19번 문제 풀어볼게요. 처음에 8m/s로 움직이는 1kg의 토막이 벽 끝에 고정되어 있는 용수철에 부딪혀서 0.4m를 압축시켰다고 해요. 이때 속력은 2m/s로 줄어들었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요 조건으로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얘의 운동 에너지는 얼마죠? 그쵸? 2분의 m 초기 운동 에너지는 이만큼일 거예요. 근데 얘가 용수철에 작용을 하면서 운동 에너지는 얼마만큼 줄었습니까? 2분의 m의 뭐 v의 제곱, 이때 v는 2m/s겠죠? 플러스 그 에너지가, 이 일부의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탄성 에너지로 변했죠. 2분의 kx의 제곱이 됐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용수철 상수를 구할 수 있겠다. 그지? K를. 그럼 요건 2를 다 약분하면 되니까 먼저 질량은 뭐 나옵니까? 1kg이에요. 초기 속도는 8의 제곱, 1의 나중 속도는 2의 제곱, 플러스 K의 X는 얼마입니까? 0.4네요. 0.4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K가 뭐가 나온다는 거야? 용수철 상수는 0.16분의 64 빼기 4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0.16분의 60 이렇게 된다는 거네요. 그러면 60을 0.16으로 나눠주면 결국에 얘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375 뉴턴 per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용수철 상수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용수철을 가지고, 그러니까 요 용수철이 결국에 용수철 상수를 우리가 구했습니다. 한쪽 끝에 고정이 되게 수직으로 세운 다음에 이번에 질량 2kg짜리 돌을 그 위에 올려놓았대요. 그랬을 때 원래의 길이에서 0.5m 줄어들었을 때 이거를 놓게 되면은 이 용수철은 얼마나 더 올라가느냐, 그러니까 최대 정점의 높이는 얼마냐, 이 문제네요. 그러면 한번 보자고. 우리가 이제 기준점을 여기라고 볼게요. 0. 그러니까 요 기준점은 용수철이 늘어나지도 않은 요 기준점이에요. 늘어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요 기준점을 선생님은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으로 둘게요. 그런데 얘가 얼마만큼 줄었대? 그렇죠. 마이너스 0.5m가 줄었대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최대 높이가 이 기준점 0을 기준으로 h 높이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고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요 위치에서의 역학 에너지와 요 위치에서의 역학 에너지는 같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은 요때 작용하는 힘은 뭐밖에 없어요? 탄성력과 뭐밖에 없습니까?
중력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 역학 에너지는 보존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요 위치에서의 역학 에너지, 그러니까 압축됐을 때 역학 에너지는 뭐가 됩니까? 먼저 포텐셜 에너지는 mg의 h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0.5 이렇게 되겠다. 그지? 플러스, 그리고 탄성 에너지는 2분의 1 k의 마이너스 0.5의 제곱 이렇게 두면 될 거고요. 요때 역학 에너지는 뭐겠습니까? mg h밖에 없겠죠. 그죠? 이때는 저기도 뭐 운동 에너지도 없으니까 두 개는 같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지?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h가 되니까 한번 지금부터 구해봅시다. 즉 어떤 식이 나옵니까? mgh는 마이너스 mg 곱하기 0.5 플러스 2분의 k의 0.25 요거 해주면 되겠네. 그지? 따라서 h는 mg가 얼마입니까? M이 지금 2kg잖아. 2 곱하기 9.8에 마이너스 2 곱하기 9.8 곱하기 0.5 더하기 2분의 375 곱하기 0.25 얘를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럼 한번 해봅시다. 먼저 375 곱하기 0.25 나누기 2 얘에서 뭐를 빼줘야 돼요? 19.6 곱하기 0.5. 그럼 이게 분자가 나오겠네요. 얘를 19.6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1.89m가 이제 이 물체가 올라가는 최대 높이가 된다는 거겠죠. 이상으로 풀이 마치겠습니다. 20번이에요. 2kg의 돌과 질량을 무시할 수 있는 4.5m의 줄로 구성된 진자에서 돌이 최저점에서 지날 때의 속력이 8m/s라고 합니다. 줄이 수직 방향과 60도 이룰 때의 속력, 그리고 수직 방향과 이룰 수 있는 최대 각도, 그리고 최저점에 있을 때 진자와 지구의 시스템에서의 포텐셜 에너지를 0으로 잡게 된다면 걔의 이 전체 역학 에너지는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보자고요. 여기가 이제 벽이라고 보고요. 최저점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붙다 볼게요. 여기 위치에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리고 얘가 몇 도를 이룰 때? 60도를 이룰 때죠. 뭐 예를 들면 여기가 60도라고 볼게요. 60도를 이룰 때를 한번 구해보자 이게야. 그러면 여기에서 역학 에너지를 구하면 돼. 최저 여기가 8m/s 최저 위치에서는 60도일 때 속력 구하래. 그러면 요 길이를 L이라고 볼게요. 요 길이를 L이라고 본다면 우리가 여기가 수직이라고 보면 여기는 얼마입니까? L 코사인 60도잖아. 그럼 요 H를 구하면 되잖아요. 우리가 역학 에너지만 알면 되니까. 따라서 H는 뭐가 돼? 그렇죠. L에 1 빼기 코사인 60도잖아요. 그럼 요거부터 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얘부터 먼저 계산해 볼게요. 아니다. 한 번에 계산합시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거 한 번에 계산할게요. L이, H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역학에너지 우리 A를 먼저 구해볼까요? 이때 속력을 구해보면 최저점에서의 역학에너지는 뭐가 되죠? 최저점에서의 역학에너지는 이때를 기준위치를 여기를 어차피 기준위치라고 얘를 기준으로 볼게요. 포텐셜 에너지 기준점이라고 본다면 요때를 0으로 본다면 요때 운동에너지 역학에너지는 2분의 mv0의 제곱일 거고, 요곳에 h 높이에서 역학에너지는 mgh 플러스 2분의 mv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얘 약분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v의 제곱이잖아요. V니까 v의 제곱은 2를 곱하면 v0의 제곱 마이너스 2gh, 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얘는 대입해보면 초기 속력은 얼마입니까? 8이 했어요. 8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9.8 곱하기 h가 얼마입니까? 4.5 1 마이너스 코사인 60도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에다 루트를 씌워주면 이제 이거는 극시겠다. 그지? 한번 해봅시다. 64 빼기 19.6, 19.6 곱하기, 아이고, 곱하기 4.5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코사인 60도인가요? 코사인 60도. 얘를 풀어주면 19.9가 나와요. 얘를 뭐 해주면 돼? 루트를 씌워주면 되죠. 얘 루트 씌워주면 4.46이 나옵니다. 따라서 V는 4.46 m per sec가 나온다는 거예요. H 높이에서는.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제 뭐를 구해야 돼? 얘가 최대 각도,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느냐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만약에 얘가 요만큼 올라갔다고 볼게요. 요만큼 올라갔다고 보면은 요때를 선생님이 세타라고 보겠습니다. 요 세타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요때 높이를 우리가 알면 되잖아요. 얘는 여기도 L일 거고요.
이때 요번에 요 높이를 h라고 볼게요. 그러면 h는 뭐가 돼? 그렇죠. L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때 이때 역학 에너지는 뭐가 되겠어요? 이때 역학 에너지는 mgh밖에 없겠죠. 왜냐면 운동 에너지가 0이 될 거니까 그거를 이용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B를 한번 구해 봅시다. 그러면 역학 에너지는, 즉 최저점에서 역학 에너지는 2분의 m v0의 제곱이고 최고로 올라갔을 때 역학 에너지는 mgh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세타를 이루는 거니까 얘는 GH가 얼마입니까? 결국에 L의 1- 코사인 세타잖아. 그지? 그러면은 결국에 1- 코사인 세타는 2GL분의 V0의 제곱이니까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1- 2GL분의 V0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식 다시 맞는지 볼게요. GL, 2GL, V0의 제곱 1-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대입하면 1 빼기 2 곱하기 9.8 곱하기 L은 얼마야? 4.5. 초기 속도는 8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를 구해줘 볼까요? 64를 뭐로 나눠야 돼? 19.6 곱하기 4.5 0.73이네. 그러니까 1 빼기 0.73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얘가 대략적으로 0.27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즉 세타는 아크 코사인 0.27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라디안으로 구해야 되니까 라디안으로 먼저 바꿀게요. 라디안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degree로 바꾸면 되니까 0.27 아크 코사인 0.27을 해서 구해주면 얘가 대략적으로 1.4 라디안이 나와요. 그럼 라디안을 저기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degree로 바꿔주면 파이분의 180 곱하기 1.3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1.3 곱하기 180을 해준 다음에 나누기 라디안을 파이로 나눠주면은 대략적으로 몇 도까지 올라간다? 74.34도. 요쪽 요까지가 올라가는 최대 degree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C 마지막으로 돌이 최저점에 있을 때 역학 에너지는 뭐가 된다는 거야? 당연히 역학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는 0이잖아요. 그죠? 포텐셜 에너지는 0이고 2분의 mv0의 제곱이니까 뭡니까? 2분의 2 곱하기 8의 제곱이니까 결국에 64 줄이 요 계 전체의 역학 에너지가 되겠죠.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